자연의 편안함을 그대로 욕실에 그립니다. 에코바스의 친환경 욕실 천장재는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소재 에이비에스를 사용하여 습기와 곰팡이에 강하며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 없어 언제나 처음과 같은 광택을 유지합니다. 입체 구조의 돔형 천장으로 넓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며 다양한 디자인으로 기존의 평면 구조를 벗어나 당신이 꿈꿔온 욕실을 실현합니다. 또한 층간소음에 취약한 욕실에 흡음재를 부착한 에코바스 욕실 천장재는 층간소음을 효과적으로 잡아줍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한 엘이디 조명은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다양한 색깔의 조명 연출이 가능하며 엘이디 조명 활용 시 전기 소모량을 대폭 줄일 수 있는 에너지 절감형 천장재입니다. 에코바스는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에이비에스 소재, 일체형 엘이디 천장, 소음 탈출 흡음재를 이용하여 자연의 편안함을 욕실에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비상하는 독수리의 날개 라인을 표현한 이글은 베이직과 엘이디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글 베이직은 고품격 돔형 천장으로 넓고 화사한 욕실 분위기를 연출하며 이글 베이직을 바탕으로 엘이디가 추가되는 이글 엘이디는 엘이디 일체형으로 별도의 조명 설치가 필요 없으며 엘이디 조명은 방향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엘이디 광량을 조절할 수 있어 본인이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청초하고 단아함이 물씬 느껴지는 스완은 심플한 평판 형태의 고품격 천장입니다. 스완 베이직은 표면 광택이 우수하여 디자인 표현이 자유롭고 가벼우면서도 충격에 강합니다. 점검구의 위치와 크기를 고객의 요구와 현장 조건에 따라 변경 및 이동이 가능합니다. 세련된 엘이디 시계만으로 욕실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스완타임은 더욱 밝고 유니크한 인테리어 천장을 완성합니다. 심플한 천장에 세련된 욕실 분위기를 연출하는 스완 엘이디 일체형은 소비자의 취향에 따라 엘이디 조절이 가능하며 스완 엘이디 분리형은 리모컨을 사용하여 엘이디 조명 색상 및 조도 변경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 소비자로부터 사랑받고 있습니다.
우아하고 볼륨감 있는 우물 천장 구조의 고품격 도명 천장 알바트로스는 심리적으로 안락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갈매기의 꿈의 갈매기 조나단의 해안을 형상화한 장학던은 맑은 하늘 같은 천장을 연출합니다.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색상과 조도 조절이 가능한 카멜레온은 소비자의 취향에 따라 감성적이고 좀 더 편안한 욕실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뮤직 베스는 천장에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들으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에코바스는 이천구 년 창립 이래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인체에 무해한 기능성 친환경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욕실 문화를 선도하는 에코바스는 고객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디자인과 참신한 아이디어로 다양한 고객들에게 인정받고 있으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친환경 욕실 천장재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담습니다. 행복을 만듭니다. 자연의 편안함을 그대로 욕실에 그리는 기업, 에코바스입니다.